그럼 수준 측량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건데요? 라고 하는 부분이야. 아직 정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측량에 대한 얘기를 이제부터 끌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용어 설명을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방법, 우리가 직접 수준 측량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가야 되는 거하고 용어하고 좀 짬뽕이 돼야 돼. 측량을 어떻게 하는 건데요? 라고 하는 거야. 이제부터 약속을 하는 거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무슨 측량? 수준 측량. 수준 측량에서 항상 A점과 B점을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A점을 주고요. 그 다음에 B점을 줘. 그럼 약속하자 이거야. 뭔 약속하자? 시험 문제에서 그렇게 나오진 않아. 항상 나도 같은 거니까 약속하자. 왜? A점은 미지점, 기지점. 기지점이란 소리야. 기지점. 즉 알고 있다. 알고 있는 점. B점은 미지점이야. 이제 구해야 된다 이 소리야. 항상 약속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약속하느냐? 밑 하나 거. 이러면 이제 쉬워지는 거야. 얘가 뭐야? Mean sea level. 평균 해수면. 평균 해수면의 높이다. 그럼 평균 해수면의 높이니까 평균 해수면부터 A점까지의 높이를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떻게 H, A라고 하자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스탑 세우고 스탑 세우고 스탑 세우고 스탑 또 세워. 이렇게. 그리고 기계 세우고 기계 세우고 기계 세운다 이 말이야. 모든 측량은요, 측점에 기계를 세워야 돼요. 근데 수준 측량만 측점에 기계를 안 세워요. 측점에 뭘 세워? 스탑를 세워요. 스탑. 그러면 A점부터 B점까지 측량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측량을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거야. 봐. 이제부터 약속을 해서 A점은 기지점이야, 미지점이야? 미지점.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야, 이건. 기지점이야. 기지점. 기지점이란 말이 뭔지 모르겠어요. 알고 있는 점. 기지점은 알고 있다고 했잖아. 미지점은 모르는 점. 측정해 나가야 되는 점이지. 그치? 모르는 점에서 아는 점으로 해오는 방법도 있긴 한데 오차가 더 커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알고 있는 점에서 모르는 점으로 측량해 나가야지. 그러니까 약속하자는 거야. A점은 기지점, B점은 미지점. 이제부터 용어가 들어가서 그래. 이렇게 기계를 세워서 A점을 알고 있는 점을 바라봤다 이거야. 이렇게 바라봤어. 이렇게 바라본 걸 뭐라고 하자? Backsight. Backsight라고 그래요. 기계를 뒤로 돌렸다. 그래서 이 backsight를 우리 선배님들이 어떻게 용어를 해놨냐? 후시.
후시라고 표현했어요. 뒤를 바라봤다. 이 소리지. Backsight. 그냥 직독직해야. Backsight. 뒤 사이트. 바라봤다. 이 소리잖아. 근데 왜 내가 자꾸 그걸 강조하냐. 야, 현장에서 뒤가 어디냐. 아, 광활한 현장이야. 그냥 산이야. 산에서 뒤를 바라봤다? 뒤 어딘데? 기계를 세운 뒤? 앞뒤가 어딨어? 일반적으로 시점을 앞으로 보긴 해요. 종점을 뒤로 보긴 하지만 그건 약속인데, 어쨌든 알고 있는 점을 바라봤을 때 기시 이상하잖아. 기시점 바라본 시 좀 이상하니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이 코쟁이들이 한 말이야. 영어야. 영어라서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를 우리가 그대로 깔고 들어와서 그런데 끌고 들어와서 직독직해를 해서 용어가 이상한 건데 후시. 그 다음에 내가 측정해야 될 곳을 바라봤어. 이렇게. 내가 측정해야 되는 곳을 바라봤을 때를 뭐라 그래? FS. 전시. 이렇게 표현합니다. Fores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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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떻게 얘를 뭐라 그래? 얘를 전시. 봐. 후시. 뒤를 바라봤고 앞전자 써서 전시. 앞을 바라본 거야. 뒤를 바라보고 앞을 바라보고. 뒤를 바라봤다는 소리는 기지점 바라봤다는 소리고 앞을 바라봤다는 점은 얘를 모르는 점, 측정해야 될 점을 바라봤단 말이야. 그래서 용어가 중요한 거야. 아, foresight다. 아, 내가 모르는 점을 바라본 거구나. Backsight다. 후시다. 아, 아는 점을 바라본 거. 되게 중요한 거야. 측점을 적어야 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측량이, 수준 측량에서. 그러면 후시라고 하는 것이 알아본, 그 뒤를 바라봤다. 절대 하지 마. 뒤는 없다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내가 또 이제 다른 것 한때 후시죠? 그러면 네. 또 후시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뒤를 바라봤죠? 뒤를 바라봤죠? 후시가 아니야. 뒤를 바라봤다는 개념이 절대 아니야. 기계를 세워놓고 뒤를 바라봤다가 아니라 아는 점 바라봤다. 그게 후시야. 모르는 점 바라봤다. 그게 전시야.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야. 그거에 대해서 속지 마. 문제를 뒤죽박죽 섞어놓으니까 그런 거야. 내가 강조할 때는 내 목소리가 커지잖아. 내 목소리가 커질 땐 뭔가가 그 안에 숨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속으면 안 돼. 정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돼. 뒤를 바라봤다. 아니다. 알고 있는 점 바라봤다. 후시. 모르는 점 바라봤다. 전시. 그러면 이제 후시를 바라봐서 전시를 후시를 바라본 만큼 더해줘서 전시 바라본 걸 빼줬어. 요 점이 어떻게 되니? 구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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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잖아 이제. 예를 들어 HA가 10m다. 10m인데 얘가 1.1이야. 후 전시 본 게 1m야. 그럼 얘가 어떻게 돼? 10cm만큼 올라갔다는 소리 아니니. 그럼 10cm만큼 올라간 것이 A점보다 10cm 올라간 걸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알았으면 이 점은 미지점이니 기지점이니?
아이, 확 미지점에 이러면 죽은 거 한번 죽을래 하는 거야. 기지점이 된 거잖아. 그치? 이 점이 이제 기지점이 됐으니까 기계를 옮겼어. 옮겨서 얘를 바라볼 때, 이 점을 바라볼 때 뭐가 되는 거야? 이제는 아까는 전시였지만 지금은 후시가 되는 거야. 후시가 되는 거야. 그럼 얘를 다시 이쪽을 바라보면 얘는 전시가 되는 거고. 그럼 요 점 구했니? 안 구했니? 구해졌지. 구해졌지. 구해졌으니까 얘가 이제 기지점이 된 거지. 기지점이 됐으니까 기계를 옮겨서 어떻게 돼? 얘를 바라보면 후시. 얘를 바라보면 전시. 수준 측량은요, 후시로 시작해서 전시로 끝나요. 후시로 시작했는데 후시로 끝났다. 또라이야. 근데 그 또라이를 문제로 내. 근데 그 문제를 내는데 그걸 또 찍어. 내 열 받아 안 받아? 전시로 시작해서 전시로 끝난다. 아, 마음 아픈 거야. 그걸 또 답이라고 찍어요. 그래놓고 또 박용복이 잘못 가르쳤대. 한번 해보자는 거야. 봐. 남을 탓하기 전에 우리 좀 공부 좀 잘하자. 하자. 기본은 알아야 되잖아. 기본. 용어는 알아야 되잖아. 후시를 바라봤다라는 뜻은 이제부터 여러분들 머릿속에 딱 박혀야 돼. 아, 아는 점 바라봤구나. 뒤를 바라봤구나 하는 건 내 제자가 아니야. 알겠어? 뒤를 바라봤어요. 난 주패야 돼 그냥. 알겠지? 뒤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아는 점 바라봤구나. 전시를 바라보세요. 아, 모르는 점을 바라보라는 소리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라고. 오케이. 약속했어. 그러면 아는 점을 바라봐서 높이, 기계의 높이를 알고서 다시 모르는 점을 바라봐서 이 지표면의 높이를 측정했다. 이면 끝이야. 이렇게 해서 후시를 바라봐서 전시로 끝나야 돼. 그러면 내가 어떻게 했니? 지금 계산을. 후시는 더해주세요라고 얘기했지? 더해주세요. 전시는 빼주세요. 빼야 요 점의 높이가 나오니까. 그러면 이제부터 결론 내자 이거야. 봐. 후시는 더해주고 전시는 빼주고 후시는 더해주고 전시를 빼주면 HB점 나오잖니. 그러면 HB에 대한 공식은 잘 보자. 후시는 더해주고 후시는 더해주고 후시는 더해줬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 시그마 후시. 후시는 더해줘라 이거야. 마이너스 시그마 전시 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놓고 여기서 아, 이거 너무 폭을 너무 좁게 썼다. 쏘리. 다시 쓸게. HB점에 대해서 HA점이 들어가 먼저 돼야 되겠지, 그치? HA점에서 마이너스 해놓고 HA점에서 시그마 후시 마이너스 시그마 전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표현되는 거 HA점에서 후시는 더해주고 전시는 빼주세요 이 말이야.
HA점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든 후시는 후시 시그마잖아. 시그마란 소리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후시를 다 더해주세요. 시그마 전시잖아. 전시를 다 더해주세요. 다 더해준 전시와 값과 다 더해준 후시 값이 필요해. 그러니까 어떻게 기재표에서 측량 수첩에 어떻게 돼? 후시는 후시대로 쫙 쓰고 전시는 전시대로 쫙 써서 후시는 시그마 얼마, 전시 시그마 얼마, HA점 얼마. 그래서 후시는 더해주고 전시는 빼주면 P점 나오는 거야. 공식 어렵지 않잖아. 그치? 모르겠는데요. 이름은 문제가 커지는 거야. 알겠지? 근데 아까 내가 후시 전시만 쓰다가 말았지. 그 이유가 있어. 우리가 지금 정의가 뭐였니? 두 점 간에 뭐였어? 고저차였잖니? 고저차. 그렇지. 내가 고저차를 먼저 말하려다가 HB로 갔으니까 문제야. 내 머릿속에서도 혼동이 된 거야. 고저차라는 건 뭐니? 높은 점 HB에서 마이너스 HA 한 거 아니니? 그게 두 점 간의 고저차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로만 싹 넘어오면 되는 거야. 그럼 공식 똑같아지잖아. 그래놓고 어떻게 돼? 시그마 후시, 시그마 전시. 이러면 고저차를 구한 거야. 문제가 다른 거야. HB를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가 있고 두 점 간의 고저차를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가 있어. 이렇게 다른 거라고. 근데 공식은 얘네야. 얘네. 후시와 전시가 필요한 거야. 왜 HA점은 주잖아. 얼마로? 10m 이런 식으로 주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확한 용어만 알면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기인데 뭐 어차피 니네가 더하니? 계산기가 더하지? 우리가 못 더해. 숫자가 깨끗하겠니? 10m 얘는 1.025 막 0.978 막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너네가 절대 하지 마. 암산으로. 계산기 눌러. 니네 머리 믿지 마. 2 곱하기 4도 믿지 마. 계산기 눌러. 암산하지 마. 계산기를 눌러 항상. 계산기를 믿어. 알겠지? 그러니까 너희가 계산 안 해. 누를 뿐이지. 계산은 계산기가 해. 항상 그걸 항상 머릿속에 두고 염두에 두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측점, 후시, 전시 용어 알았어. 그러면 기계고라고 하는 걸 들어보자. 기계고. 기계고. 기계의 높이야. 기계고. 기계고는 기계의 높이야. 그러니까 기계고에 대한 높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기계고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 Instrument A height라고 해가지고 IH라고 해. 아, 뭐 그렇게까지 뭐 다 모르겠는데 몰라도 돼. 몰라도 돼. 그냥 기계고다. 기계고다. 그래서 기계고에 대한 것을 우리가 구할 때 어떻게 구하니? 라고 표현한단 말이야. 기계고는 수평으로 설치했을 때 기준면에서 어떻게 되니? 기계고에 대한 것. 지반고에다 즉 A점, HA점에다가 플러스 뭐 해줬니? 후시 해줬잖아. 후시. 기계고 높이는 HA점에다가 후시 더해주면 기계 높이더라 이거잖아. 이해됐어? 이거 시험 문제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근데 야, 문제가 또 지반고는 나와. 지반고는 나와. 그 지반의 높이를 물어봐. 그러면 지반고는 어떻게 구하니? 기계고. 지반고는 어떻게 구해야 되겠니? 지반고 구하려면 기계고 마이너스 후시 한 것이 기계고 아니니? 그렇지. 지반고에 대한 것, 즉, 기계, 쏘리. 지반고지. 속으로 생각했을 거야. 저 뭔 소리 하는 거야. 기계고에서 뭐를 빼주면, 후시를 빼주면 지반고 나오는 거잖아. 그지? 이건 나와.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너희를 안 믿어. 기, 마, 전시라고 해야 되겠지. 왜? 지금 지반고를 알고 있는 점 구하는 게 아니라 요점 지반고 구하려는 거잖아. 지반고. 지반고. 기계고에서 전시 빼주면, 기계고에서 전시 빼주면 지반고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말 하려는 거야. 기, 마, 전, 은, 지. 이렇게 하라고. 지반고 구하려는 거잖아. 지금 임의의 점, 이 점에 대한 지반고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 기계고에다가, 요 기계고에다가 전시만 빼주면 지반고잖아. 왜? B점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두 점 간의 고저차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기계고를 알아야 임의의 점의 지반고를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야. 그럼 기계고는 어떻게 구하는데? 기계고는 지반고에다 후시야. 봐. 이렇게 용어로 표현된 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걸 이제부터 결국으로 들어올게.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용어를 하면서 왜 싫으냐면 기계고는 지반고에다 후시 더하래. 기계고에다 마이너스 전시한 거는 지반고래. 근데 시험 문제에선 이렇게 나와 있질 않아. 그러니까 문제 풀려면 당황해. 아, 측량 어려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를 우리가 쓰던 용어로 바꿔보는 거야. 고저차 HB에서 HA를 뺀 것이 고저차고 HB점은 HA점은 항상 안다 그랬잖아. 시험 문제에서 줘. 알고 있는 점이냐. 얘는 미지점이야. 미지점. 시험에서 미지점 구하라 하지 기지점 구하라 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미지점에 대한 것을 구해나가는 방법이다 이거야. 또는 미지점을 구해서 HA점, 알고 있는 점과 HB점을 빼준 것이 고저차더라.
그리고 기계고라고 하는 건 지반고, 즉 HA에다가 후시 더해주면, 후시, backsight 더해주면 기계고가 나오더라. 봐. HA에다가 후시 더해주면 이 기계 높이 아니니? 당연하지. 말로 써놓으면 어렵지. 그래서 그림같이 그려주는 거야. 복잡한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까지 용어로만, 말로만 공부를 해왔단 말이야. 또는 모르면 어떻게 했니? 외웠어. 외우면 뭐하니? 시험 문제 풀려면 까먹는데. 그러니까 되니 안 되니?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는 소리야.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용어를 알았으면 그 용어를 그림으로 끌고 들어가 봐. 그러면 훨씬 공부하기가 쉬워. 이 기계의 높이를 구하려면 용어 모른다 치자. 용어 모른다 치자. 용어 모른다 치고 니네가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봐. 이 기계의 높이, 요 점의 높이를 구하려면 뭐하고 뭐 더해야 되니? HA점도 해줘야 되고 후시 읽은 거 더해줘야 되잖니. 그게 기계고야. 그래서 요 저기 지반의 높이를 알고 싶은 게 알고 싶은 거잖아. 그럼 뭐 해주면 되겠니? 이만큼 구한 기계고에다가 뭐 빼주면? 전시 빼주면 지반고라고. 이해되니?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공부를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 전시는 뭐다, 후시는 뭐다, 기계고는 뭐다, 고저차는 뭐다, 그 다음에 지반고는 뭐다. 이거를 다 뭘로 외우고 있어? 글자로 외우고 있어. 글자로. 글자로 외우고 있으니까 시험 문제를 딱 던져놓고 풀어 그러면 배운 적이 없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정말 어떻게 해야 되니? 용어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강조한 여러 가지 말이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을 측량이 왜 어렵다고 하느냐. 봐, 후시, 전시, backsight, foresight, 뭐 지반고, 기지점, 미지점, 기계고, 뭐 하여튼 다 한자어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용어로만 다 외웠어. 근데 그걸 풀려고 보면 안 풀어져. 그림으로, 이렇게 그림으로 하면 뭔지 몰라도 돼. 기계고가 얘 기계가 서 있는 높이 아니겠니? 그러니까 HA에다가 후시 읽은 거 더해주면 기계고가 나오는 거고, 이 미지점 지반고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기계고에다가 전시 빼주면 지반고 나오는 거고, 후시 더해주면 기계고 나오고, 전시 빼주면 지반고 나오고, 후시 더해주면 기계고 나오고, 기계고에서 전시 빼주면 B점에 지반고 나온 거 아니니? 그렇잖아. 공부는 그렇게 하면 돼. 그러면 어때? 용어가 끝난 거야. 끝난 거야. 다만 이제 이기점, 중간점. 아, 이런 말들이 나와. 이기점, 중간점.
TP, IP 이런 말 나오잖아. 그러면 이기점 TP는 뭐니? Turning point. Turning point야. Turning point. Turning이 뭐야? 기계를 여기서 전시 바라보고 턴했잖아. 기계를 턴해서 후시 바라본 요런 점. 요런 점은 TP야. TP. TP. 근데 기계를 높이 세웠어. 높이. 여기다 이렇게 높이 세웠어. 높이 세워가지고 후시 바라봤어. 전시를 다시 계속 바라볼 수 있잖니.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여기 요 점은 어떻게 되겠니? 기계를 옮겼니 안 옮겼니? 그냥 여기서 때려버렸잖아. 보이니까. 보이니까 때려버렸어. 그럼 이게 어떻게 돼? 얘가 바로 IP 중간점이야. 기계를 터닝시키지 않았다는 소리야. 느낌 안 와? 와야 돼. 와야 돼. 이렇게 기계를 터닝시킨 걸 TP. 기계를 터닝시키지 않은 걸 IP. 그래서 여러분 도로 같은 데 보면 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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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P 많이 써 있는 이유가 IP가 뭐야? 도로 중앙선에서 수준 측량 한단 말이야. 그럼 도로는 그냥 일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밑에 놈만 죽어나가는 거야. 측량하는 사람은 딱 레벨 보고 있고, 야, 무전 쳐가지고, 야, 100m 더 가, 100m 더 가, 100m 더 가. 계속 스타프만 옮기고 있는 거야. 그럼 스타프 옮길 때마다 거기 점에다 측점에다 어떡하니? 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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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P 쓰는 거야. 그러다 나는 어떻게? 제가 많이 갔어. 많이 갔으면 난 내 차로 가서 기계 싣고 달리는 거지. 야, 씨, 나도 짬밥 먹었는데 나도 같이 뛸 수는 없잖아. 차로 가서 어떻게? 걔가 저기 멀리 보일 때에다가 기계를 세워. 왜? 터닝 포인트니까. 쟤는 뛰는 거고 난 차잖아. 그러니까 멀리 가. 멀리 가서 세워놓고 그리고선 얘를 봐. 그러면 그게 후시. 그래놓고 더 다시 이제 뛰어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 얘는 이제 날 지나쳐서 또 뛰어가가지고 놔. 그러면 전시. 그건 도로야. 도로. 산에선 1m마다 찍을 수도 있어. 측점을. 왜? 경사 졌으니까. 심한 경우는. 그리고 경사 안 졌더라도 나무 같은 것들이 많아. 산이니까. 그러면 나무 치면 되죠. 보상해줘야 돼. 절대 공사라고 한다고 그래가지고 산을 막 우리가 사들어가잖아. 그러면 막 우리가 측점을 바라보는데 나무 때문에 안 보여. 그럼 그 나무 쳐버리잖아. 보상을 해야 돼. 그 산주인한테. 근데 그게 과일나무야. 그러면 그게 몇 년간 나올 것까지 다 계산해서 돈을 해줘야 돼. 기계를 옮겨야 되지. 기계를. 그러니까 우리가 힘든 거야. 그래서 힘든 거야. 뭐 그거는 이제 현장에서 그렇게 느끼는 거고. 용어 이해됐지? 이러면 끝난 거야. 용어 끝났고. 직접 수준 측량 원리 이해됐지? HB점 구하는 방법. HA점에다 전체 후시 더하고 전체 전시를 더해서 빼주면 B점에 대한 거 알았다라고 하는 것이 직접 수준 측량인 거야. 이렇게 이 기계가 뭐겠니? 이 기계가 레벨이지. 레벨이지. 여기다 트랜sit 놓고 하겠니? 여기다가 평판 놓고 하겠니? 아니야. 레벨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측정해 나가는 것이 직접 수준 측량이다. 지금 이게 직접 수준 측량을 표현한 거야. 레벨 갖고 한다는 게. 그러니까 다 이렇게 중복된 내용으로 쭉 끝까지 온 거야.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뭐야? 간접 수준 측량을 보면 되는 거야.